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월 21일 수요일 성경 말씀은 9장 13절부터 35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계속 이스라엘을 내보내지 않는 애굽에 하나님께서 우박을 내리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장면, 우박을 내린 장면은 우박과 우렛소리가 함께 했다 하고 28절과 또 34절에 거듭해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23절에는 보면 이제 불을 내려서 땅에 달리게 했다라고 하는 거 보면 단지 우박만 내린 것이 아니라 막 불도 붙고 또 소리도 시끄럽고 온통 그러니까 그 애굽이라는 한 나라가 막 쑥대밭이 되고 어떤 그 정신을 차릴 수가 없는 그런 재난의 상황에 빠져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서도 여전히 애굽의 왕은 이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을 자기 권위를 가지고 자기 뜻대로 자꾸 할 수 있을 거라고 자꾸 또 이랬다 저랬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고통을 당할 때는 마음을 돌렸다가 또 조금만 괜찮아지면 또 원래의 그 권위주의가 튀어나오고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오늘 이 출애굽기 9장 13절로부터 35절 이 말씀에서는 돌이킬 수 없이 무너지는 그 제국의 권위주의의 그 몰락, 함몰, 이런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렇게 되는 데 있어서 또 하나님과 그 백성들은 또 견고하게 그 자세를 견지했다는 것, 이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오늘 그 본문 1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애굽의 왕에게 무슨 말을 하도록 자꾸 명하시는가 하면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이 말씀을 하시는데, 자꾸 이 말씀이 나오는 것 같아서 한번 얼마나 나오는지 출애굽기를 이렇게 찾아봤더니 이 내 백성을 보내라는 말 자체가 딱 그 첫 나일강의 물이 피로 변하는 그 재앙이 시작하던 때로부터 내 백성을 보내라는 말이 정확하게 시작됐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읽은 본문 다음 내일 본문에 그 마지막으로 내 백성을 보내라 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도합 7번에 걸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뭔가 하면 정말로 이렇게 하지 않고는 절대로 이스라엘을 해방시켜서 내보내지 않을 그 애굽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끝없이 수없이 하나님의 태도를 분명히 하면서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하나님께서 끝없이 그렇게 명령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해서 모세는 또 하나님의 그 말씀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전하는 그런 자세를 보여줍니다. 제가 이 말씀을 대하면서 생각하는 것은, 아, 이거 정말 그래야 하는 거구나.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세상에 연약한 이들을 회복시키고 또 뭔가 해방돼야 할 사람들을 해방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기독교인들이 앞장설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무엇일까? 그런 일들에 우리가 힘차게 나가고 또 세상보다도 더 힘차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명백히 전하고 또 그것을 정말 그렇게 하는지 지켜보고 이렇게 하는 자세가 대단히 많이 우리에게 요청된다는 것을 느낍니다. 저는 자꾸 이런 이야기 하는 것이 좀 민망스럽지만 그래서 이런 결심을 하게 되죠. 저도 이렇게 새로 이제 연구소를 시작하게 되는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잘 못하면 어떡하나, 뭐부터 어떻게 해야 잘하는 것이지, 이런 생각들이 많이 있는데, 매일매일 다시 다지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께 다시 묻고 이렇게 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마침내 견고하게 해내는, 하나님께서 백성을 내보내고자 하니까 내 백성을 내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하고 수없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선한 일, 바른 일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좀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이런 것이 눈에 보인다 할지라도 그런 것을 넘어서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는 것으로 알고 그 모든 일을 해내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새삼스럽게 기도도 없고 용기도 없는 것은, 이 연구소의 일도 하나님의 일로 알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 하라 명하심으로 제가 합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려고 하고요. 특별히 우리 청소년 청년들을 돌보는 일에도 그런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하시는 그 말씀에 해당하는 그 사역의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고 또 꾸준히 용기 얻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가로막는 여러 가지 조건들을 넘어서고 그런 우리의 제 사역의 태도, 우리 교회의 나아감의 태도, 그런 것을 하나님 허락하옵소서 이 기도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살림의 모든 부분도 그렇습니다. 성도들이 살림을 알맞게 잘 해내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살림에서 뜻대로 잘 되지 않는다거나 가로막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고 하시는 그 말씀처럼 오늘 내 백성의 일을 이루라, 내 백성의 일을 이루어지게 하라 하는 그런 명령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일을 한 가지 한 가지 이루고 또 넘어가고 넘어가면 또 그 다음을 넘어가고 이렇게 끈질기게 꾸준히 의미 있는 신자로서의 신앙생활과 또 살림살이를 우리가 갖춰갑시다. 그래서 그런 용기를 얻고 또 그것으로 결실을 얻으면서 하나님의 신자로서 서가고, 그래서 신자로서의 그 디디고 서는 발이 견고해지는 그런 삶을 여러분들이 모두 만들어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언제나 또 저희는 저희 자신의 일을 생각하기 때문에 내 백성을 보내라 라는 그 말씀에서 우리 교회의 일을 이루고 저희 또 지체들의 살림살이를 다 이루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이루는 그 일을 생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지혜를 다하여 주시고 저희에게 용기를 다하여 주시며 또 나아가는 모든 일들에서 결실을 얻을 수 있도록 저희의 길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열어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저희 정말 열기를 원하고 오늘도 참 하나님께서 여실 것을 마음 가운데에서 간절히 원하고 또 확신하는 가운데 주님의 일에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백성들에게 이루시기 원하는 그 구원의 일들이 또한 저희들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그와 같은 삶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삶의 모든 부분에 용기를 얻고 더 새롭게 하고 또 내가 조그맣게 기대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더 크신 줄로 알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훌륭히 우리의 모든 일을 다 또 이루어 가실 줄을 믿고 우리가 또 그 이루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갈 것을 기도합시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으로 이루시는 신자의 삶에 저희들이 나아가게 하옵소서. 또 우리 살림의 일, 또 우리 교회의 일들 한 가지 한 가지 다 애써서 기도합시다. 특별히 청소년과 청년들이 말씀을 잘 배우고 함께 배우고 또 더 진지해지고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각자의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